자, 플레이 할게요. 레드 볼부터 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화이팅! 안 다치게 할게요. 마지막 게임.
에이, 바쁘고 바쁘고.
아이, good 패스.
마무리, 아, 마무리. 아, 아,
아니, 내가 말했잖아.
조용히 해주세요.
내가 말했잖아.
아이, 나이스. 반대. 어.
다시 없다 없다.
오케이.
나가 나가 지금 나가. 이거야.
마무리. 아이, 까비. 조심 돌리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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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었다.
오이.
안 된다 나. 아, 쉬워. 나이스 나이스. 예.
여기 와줘야 될 거 아이가?
왔다.
야, 아무나 여기 와줘야 될 거야. 그러니까 주고 들어가야지.
아까 이 와주던데.
안 다치게.
야, 제 열어줘. 뭐?
아, 진짜 찬영이야.
얘 그래 그래. 에이, 내가.
어, 나이스 컨트롤.
맨날 나가.
앞으로 나가면 나가면 나가야 돼.
아, nice nice.
찬이 흘려.
오! 어, nice nice nice. 자, 플레이 할게요. 빨리 플레이.
이제 별거 없었네.
나도 살아. 그래. 야, 야, 수비, 수비, 수비.
오케이. 아, 집에 가야 된다.
공 잘했지.
오케이, 나이스 키퍼.
뒤 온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에이.
수비해, 수비해.
아, good 수비, 수비 좋다.
어, 간다. 예.
자, 발 조심.
하구나.
그걸.
아니 뭐야?
해, 해.
아니 호영.
와.
아, 호영 딱 말아요.
아, 진짜 진짜. 우리 형님들 다 주겠지. 지워.
아 영철 안 돼.
와, 나이스 키퍼.
그만 약속했잖아. 아래
자, 그린볼 할게요.
잡아. 일 대일 잡아. 진아 잡아. 고개 들고 해줘. 수비해줘.
걸렸다. 오이!
나이스.
키퍼 좋다.
형 빨리 치킨 하나 사드려요.
어, 수비 안 해, 우리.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려요.
오이! 좋다, 잘한다.
가자 가자. 간다. 가자 가자. 힘 없다 힘 없다 없다.
오이, 조심!
진짜 진짜.
가려줘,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이렇게 좋아요, 빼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아유.
우와!
아 진짜. 아, 왜 들어온대?
네, 고생했어요.
까비 까비.
발 괜찮아요. 병원 가봐요.
오케이, good. 아, 너무 좋다.
영차.
살리라, 살리라. 아이, 까비.
나가야 돼.
아니 우리 우리 자기 발로 공사하면 다 남을 거다.
신기색이다 진짜. 깜짝 나가야 돼.
좋다.
조용히 뒤에, 조용히 뒤에, 조용히 뒤에.
오!
와, 나이스. 와, 쌤 좋은데요?
키퍼 좋지. 비씨 와서 들었어, 비씨 와서.
지금 골키퍼 최고인데요.
비씨 와서 들었어, 비씨 와서.
아, 야, 있잖아.
야, 오늘 전 시간 출전. 조현우.
쟤 고등학생이야.
아 진짜요?
거기 수비, 거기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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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방구. 어, 내가 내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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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형 꼬레자 방구라고. 난 이형 부르는 줄 알았다.
간다. 간다.
가자 영철. 가자.
와, 안 다치게. 와, 이 나이스. 야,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오늘. 제대로 하네, 진짜 제대로 하네. 플레이, 플레이.
형님 살살 해주세요. 뭐? 살살 해주세요. 언니 언니. 우리 지금 녹아내리잖아요. 겨울인데.
저기 엄청 많이 뛰네.
발 조심. 오이, 조심 조심 조심.
야, 저거 내가 막았지. 바로, 바로 막았거든.
아이.
아, 저거 너무 잘한다.
와! 자, 저희 키퍼 교체할게요. 자, 저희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아니, 내 자리 내 자리 열심히 한다 이거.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어, 우리 열심히 하자, 그지? 열심히 하자. 야, 진호 자원 나오는데 진호 요새 조용하노. 조용한 시간이 뭐.
어, 조심 조심.
됐다 앞에.
오케이.
어, 왜?
이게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었다고?
너무 좁아.
자, 플레이.
진호!
저기 빼고 가나?
뛰간다, 뛰간다, 뛰간다.
안 다치게.
해, 타.
에이 방구.
와우! 어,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Good.
시도는 좋았다 해줘.
잘했다.
어, 그렇지. 아파.
아, 양쪽 다 빈다.
어, 양쪽 야.
아우, 살살 살살 그만 뛰어.
차준호.
<laughs> 너무 많이 뛰는 거 아니야? 내일 출근해야지.
어.
그래서 이런, 이런 경기 재밌죠?
네.
이런 경기는 나도 눈치 안 보고 할 수 있어요.
슈팅! 어?
아, 딱 재밌네 지금.
나이스 수비.
공격센팅.
네?
공격센팅.
저한테 툭툭 거지 마요.
근데 우리 팀 우리 팀 와가지고 나 좀 센팅이 아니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예. 헤이! 헤이! 빨리!
빠져나갈 줄 몰랐다.
와이, 수비 좋다.
영자 꼴딱. 먹어라. 가보, 가보. 여기, 여기. 주저.
니는 오늘 진짜 많이 되는 거야. 넌 진짜 오늘 좋은 거야, 좋은 거. 뻥 뽑고 가는 거야.
형, 재훈이 수비 안 한대요?
어, 근데 좀 개빡게 하고 있어.
잘하고 있다.
진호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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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여기, 여기, 사이사이. 아따. 아, 진짜! 간다. 나이스. 야, 지금. 아, 아, 지금 아, 이거.
아, 진짜.
역시 김재훈. 형, 저보다 재훈이, 재훈이보다 저보다 저보다 나을걸요?
와우!
볼.
어, 나이스 마무리. 자, 저희 구 분 남았어요. 구 분.
분이요?
재훈이 carry good.
구 분. 자, 구 분, 구 분 플레이할게, 플레이.
역시 우리 스파이.
얘도 우리 거야.
얘 밖으로 찬다, 밖으로 찬다.
와, 나이스 킬.
진짜?
맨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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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그렇지. 다 물렸잖아.
뭐야?
와.
치기도 콜라.
아니 정엽이가 탄탄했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이렇게 좋아요.
어, 어 뭐라고?
자, 그린볼 할게요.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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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아, nice nice.
민호 너무 잘하는데 늘었는데.
간다 간다.
비씨 와서 늘는데.
아, 다행이다.
아니 형 게임 아니라고.
호장 들어가야 돼.
아니 야 역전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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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주지 마.
어, 슈팅 좀 안 돼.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오늘 영 점 안 맞네. 탄 다 튀노. 그러니까.
뭐라 뭐 뭐 뭐.
아니 형 말고.
좀만 더 화이팅, 좀만 더 화이팅.
얘 주면 안 돼.
와! 야, 나이스 골.
오, 상다.
우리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카메라 박살났어?
예, 두 개 다 박살났어요. 수리비 백삼십만 달라는데요?
삼십, 백삼십만 원?
네. 부유로 형님, 부유 쓰지 마요.
왜?
수리비, 수리비 나가요, 형님. 진짜.
안 깨지게 잘 써야지.
아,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에이에스 이런 게 없나?
없어요.
아, 이 년 동안 뭐 이런 거.
네, 없어, 없어. 아니, 보험도 없어요, 형님.
아, 그래?
네. 한번 아다리 잘못 맞으면 끝나. 고생했습니다, 형님.
아,
자, 일 분 뒤에 키퍼 교체할게요. 일 분 뒤에.
전화 한 번 더.
다시 다시.
들어가 들어가.
볼 수 있지. 볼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나는.
주. 어. 아 진짜 아 움직이지 않네.
가지 현우 가 현우 가 현우 가 현우 가. 오이! 자, 저희 키퍼 교체할게요. 마지막 키퍼님들 할게요. 일 번님들 할게요. 일 번님. 자, 저희 마지막 육 분 남았어요. 안 다치게 할게요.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자, 마지막 육 분 안 다치게.
앞으로 앞으로. 또 피었다.
나이스.
Good, good.
왜 왜? 크로스라 해.
가 가.
아 저거 배터리 진짜 잘했다.
가, 전화 가. 늦었어.
저.
아니 아니 다시 없어.
마무리라 야.
오이, good 슈팅.
와, 어, 다 나가노.
아니 그냥 상황이.
아, 나 피를 줘.
야, 야, 저, 에이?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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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보자, 해, 마무리.
제일 사자다 사자.
보여줘, 오분님 보여줘.
야, 내가 볼게. 누구 찾았어요? 이 자식.
아, 미안해요. 아.
국장해 국장.
아,
Nice, nice.
아, 무섭다 이거. 준지 형이 졌는데 내가 왜 이기노?
오이.
진짜 그만 뽑았는데?
자, 플레이 할게, 플레이.
아, go, go, go.
데저트 데저트 투.
형 간다 간다.
이것보다
아요.
뭐 동네 한 바퀴 돌리고 와 계속.
아, 그거 잡아야 될까 이거.
야, 얘 말할 힘도 없어 지금.
야, 진짜 배터리 다 했다 이거.
자, 삼 분, 삼 분.
가이자가 돼. 적당해야 뭐.
간다. 때린다.
와이, nice 팅. Good 슈팅, good 슈팅. 자, 플레이 할게요.
웃기다.
좀 더, 좀 더 화이팅.
와, 식단값 불안한데.
운동 운동.
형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와, 오, 좋아요, 좋아요. 바로 바로 골 좋습니다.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좀 더 화이팅, 좀 더.
야, 우리 화이팅!
잠시만, 에프디만 때렸어. 에프디만.
어이.
어이.
와! 야, 템포 빠르다, 빠르다.
브라질리언.
좋아요. 바로 플레이, 플레이.
문 열어주는 거.
플레이. 어, 조심, 조심. 좋아요.
큰 그림, 큰 그림.
플레이. 일 분 삼십 초.
아 힘드네 이제 말하다가 안 하네 이제.
헤이.
아 진짜. 다시 있게.
와이, 나이스 키퍼.
진우야. 진호. 준주.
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자, 플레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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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 한 골 싸움 할게요. 이십팔 점 골, 이십팔 점 골. 마지막 한 골.
여기 다 수비 가자.
수비 갈까? 전체 수비 괜찮긴 한데.
저 해줘, 해줘.
안탈까? 깔까?
빨리 십. 어, 파울, 파울. 자, 자, 파울, 파울 할게요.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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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하겠습니다. 파울. 자, 마지막 한 골 싸움 할게요. 플레이. 안 다치게 할게요.
쉬고 싶다 이제.
자, 끝냅시다.
나도.
이 형님 너무 잘 뛴다.
어, 어, 미안.
안 다치게. 빨리 빨리 플레이.
어디 갔노 볼? 볼 치잖아. 어?
아!
아, 저 어디 갔어?
아, 오, 오라고 좀. 마늘 오더라.
오케이, 코너킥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격 할게요. 마지막 공격. 아웃되면 끝낼게요. 아웃되면.
어이.
당장. 야, 원주.
오케이. 재우.
준주 왔다. 준주.
동점. 에이.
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됐어요.